자녀 교육의 열성인 부모님들, 아이가 스스로 즐겁게 공부하길 바라시죠? 그 비결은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는 자신이 뭘 알고 뭘 모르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문제 해결 방안을 찾아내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을 기르면 아이는 공부에 자신감을 갖고 배움의 즐거움을 만끽하며 자기주도 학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메타인지를 활용해 아이의 학습 흥미를 끌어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메타인지를 활용한 학습은 아이가 스스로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게 해줘요. 이를 통해 아이는 아는 것에 대한 자신감과 모르는 것에 대한 호기심을 키워나가죠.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의 순환은 아이가 지식을 스스로 채워나가는 즐거움을 느끼게 해준답니다. 학습 과정에서 질문 유도하기. 이 부분은 정말 잘 이해했구나. 여긴 좀 어렵지. 어떤 게 궁금해? 같은 질문으로 아이가 스스로 이해도를 점검하게 해주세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명확화. 공부가 끝나면 아이가 배운 내용을 정리하도록 도와주세요. 예를 들어, 오늘 배운 것 중 가장 재밌었던 건 뭐야? 라고 물으며 아이가 자신있게 설명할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 학습 동기 일으키기. 아이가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도록 도와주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읽거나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학습에 대한 긍정적인 어, 경험을 쌓도록 해주세요. 개인의 흥미와 연결짓기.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와 학습을 연결해 보세요. 예컨대 공룡을 좋아한다면 역사나 과학을 공룡 관련 자료로 탐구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학습이 부담이 아닌 즐거운 활동으로 변한답니다. 미래에 대한 긍정적 기대 제공하기. 이 공부를 통해 네가 하고 싶은 일에 더 가까워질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아이가 학습 목적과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품게 도와주세요.
게임 요소를 접목한 학습 환경 만들기. 아이들은 게임을 좋아하죠? 학습에도 게임 요소를 더하면 훨씬 즐겁게 참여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보상, 챌린지, 퀴즈 대결과 같은 요소들을 활용하면 학습이 놀이처럼 느껴질 거예요. 이러한 방식은 아이들의 학습 동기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학습 내용을 더 잘 기억하도록 도와준답니다. 단계별 학습 목표 설정. 학습을 단계별로 나누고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소소한 보상을 주세요. 예를 들어 단원마다 소주제를 클리어할 때마다 레벨업처럼 느끼게 하거나 학습 포인트를 쌓아 작은 보상을 주는 거예요. 캐릭터 서사와 이야기 활용. 아이가 배우는 내용에 스토리를 넣어보세요. 학습 주제를 게임 속 캐릭터 이야기처럼 흥미롭게 설명하면 아이는 학습에 더 몰입하게 된답니다. 메타인지 학습법을 통해 아이들은 스스로 배우는 즐거움을 알아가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메타인지로 흥미로운 학습 환경 만들기. 메타인지 학습법으로 아이가 공부에 흥미를 느끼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모님은 아이가 학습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품도록 격려하면서 학습에 게임 요소를 더해 즐거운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아이가 신나게 배우고 쑥쑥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세요.